그렇습니다. 서울의 소리가 심혈을 기울여서 한 이십 개월 동안 준비한 게 이번에 저희가 보도한 김건희 금품수수인지 뇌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뇌물인지 금품수수인지 받는 쇼핑백을 들고 있는 사람도 분명히 우리가 촬영을 해서 공개를 했으니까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이거 순간적으로 뭐 한 달이나 보름 열흘 정도 이렇게 이슈 만들었다 사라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서울의 소리가 이 취재를 한 경위와 앞으로 대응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소리가 이명수 기자가 김건희 친척 열두 시간 녹취록 중에도 나왔지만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김건희 오빠는 건설업자를 분단위로 쪼개서 만나고 있고, 김건희도 예, 저 대통령 영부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선물인지 뇌물인지 받고 있다는 그런 예, 정, 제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 삼월부터 이명수 기자와 최재영 목사가 예, 둘이 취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최재영 목사는 예, 목사로서 예, 통일운동하고 미국 시민권이 있는 분인데 또 김건희와 양평이 고향이기 때문에 연락을 해가지고 예, 김건희가 기왕 영부인이 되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으니까 좀 잘 해보라고 조언을 할 생각으로 김건희와 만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최재영 목사도 김건희와 수많은 카톡을 주고받고 한두 번 만남으로써 판단한 결과 도저히 김건희 윤석열한테는 대한민국을 책임지게 맡길 수 없다는 그런 판단에 의해서 이번에 예, 결국 쉽게 말하면 몰카를 촬영하게 됐고 예, 일각에서는 함정 취재를 했다고 비판하는 분들도 있는데 정치권이나 언론에서는 함정 취재를 비판하지만 대한민국 저 법원이나 검찰에서는 함정 취재라는 용어조차 없습니다. 장인수 기자가 엠비씨를 사퇴하고 이 보도를 위해서 서울의 소리 와서 방송을 했는데 장인수 기자가 원래 엠비씨에서 보도를 하려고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엠비씨 데스크에서 거부당해가지고 사표를 내던지고 서울에서 와서 보도를 한 것입니다. 이런 용기 있는 기자 여러분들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느 시대에나 정의를 위해서 희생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서울의 소리 이 취재에 같이 하신 분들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감옥 갈 각오로 죽기를 각오하고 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취재가 진행돼서 우리가 보도를 냈는데 어떻게 할 거냐, 앞으로 대응은. 저는 기필코 김건희를 사법 처리해서 저 동부구치소까지 이명박 보내듯이 결코 보내고 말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저희가 다음 주 목요일부터 한남동 김건희 집 앞에 접근할 수 있는 제일 가까운 거리에서 김건희를 네, 구속수사하라는 농성에 들어갈 것이며 집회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언론이나 정치권에서 이걸 덮으려 하고 있지만 덮을 수 없는 국민의 힘이 있죠. 국민의힘 정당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힘이 김건희를 달서, 단죄할 수 있는 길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김건희가 보토라인에 서고 구속될 때까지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서울의 소리는 이명박을 박근혜를 감옥 보내듯이 우선 저희는 김건희부터 단죄해서 감옥으로 보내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뒤에서 지원해 주시니까 서울에서 있다는 거 잊지 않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서울의 소리 차량이 저 뒤에 극우단체도 지금 막고 있습니다. 맨 뒤에서 음향을 완전 일 대일로 싸우고 계신데요. 언제나 전선에서 싸우는 언론 아니겠습니까? 서울의 소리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김건희 특검 즉각 실시하라! 국정농단 부정부패 김건희를 처벌하라! 네, 이번엔 마지막 발언입니다. 윤석열 탄핵 범국민 운동본부가 국회의원 전원에게 보낸 공개 증의서에 대한 답변 결과를 보고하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다섯 명의 의원이 답을 했다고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최종 결과를 국민들에게 보고드리겠습니다. 권오영 촛불행동 공동대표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윤석열 탄핵 범국민운동본부가 국회의원 전원에게 공개 질의서를 보냈고 어, 답변을 받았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오일 전체 국회의원들에게 윤석열 탄핵에 대한 입장을 묻는 공개 질의서를 이메일, 팩스, 문자로 발송했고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는 전체 의원실에 전화를 걸어서 질의서 수신 여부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부산, 춘천, 광주, 대전, 종로, 성북, 동대문 지역 지부 촛불행동에서 해당 지역구 국회의원들에게 직접 방문해서 질의서를 전달하고 답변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운동본부는 일주일간의 시간 여유를 더 줬고 십이월 일일까지 최종 답변을 기다렸습니다. 십이월 일일 현재 일곱 명의 국회의원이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답변한 의원은 민주당 박영순 의원, 강민정 의원, 김용민 의원, 그리고 정의당의 강은미 의원, 무소속 이성만 의원, 윤미향 의원입니다. 민주당 박영순 의원은 영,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유가 상당한 이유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사안은 개별 의원 차원에서 입장을 밝히기에는 너무나도 무겁고 중대한 사안이며 당에서 공식적인 논의가 시작되면 적극 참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의당 강은미 의원은 일본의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투기 동조 행위와 일본 기업의 조선인 강제징용에 대한 대한민국 법원의 판결을 부정한 행위는 명백하게 탄핵 사유에 해당한다고 하면서도 총선 전 탄핵 발의는 자칫 정치적 목적이 부각되어 탄핵에 이르는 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총선 이후에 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강민정, 김용민 의원과 무소속 이성만, 윤미향 의원은 운동본부가 제시한 다섯 가지 탄핵 사유에 대해서 모두 동의하며 탄핵 발의에 동참하겠다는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우선 탄핵 발의에 동참을 밝혀주신 의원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국회의원 이백구십팔 명 중에 탄핵 사유에 대한 판단과 탄핵 발의 동참 의사를 밝힌 의원은 네 명뿐입니다. 이것이 이십일 대 대한민국 국회의 실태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죽어나가고 민주주의가 파괴되고 국가 주권과 안전, 평화가 망가져가고 이 처참한 상황에서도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가 이 모양입니다. 탄핵안 상정 자체로 이동관을 쫓아냈고 정치검사 두 명에 대한 탄핵안을 성공시킨 야당이 검찰 독재의 수장인 윤석열에 대한 탄핵 소추안 발의를 왜 머뭇거립니까? 무슨 조건이 더 필요합니까? 검찰과 조중동이 무섭습니까? 김건희가 무섭습니까?
국민은 보이지 않고 국회의원 배지만 아른거립니까? 우리는 이번 질의서 답변 결과를 보고 두 가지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하나는 우리의 촛불을 더 키워야 한다는 것, 그리고 하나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윤석열 탄핵안을 발의할 국회의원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왔지만 우리가 우리의 힘을 키우고 우리가 꿈꾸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나갑시다. 우리가 대안이 되고 국민이 권력이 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바른 길입니다. 우리는 이십일 대 국회의 답변을 보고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조건이 어떠하든 우리의 힘으로 윤석열을 끌어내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촛불 국민의 힘으로 윤석열을 끌어내리자!